레이드 열다섯 명이 들어오는 원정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고, 저는 힐러니까 엠 관리해야 되니까 스킬 세 개 빼고. 아니 누가 벌써부터 피가 없니? 네, 힐 드립니다. 자, 비밀 경기 용팔형 어글 탱, 탱커 어글 잡아주시고, 피는 삼백 줄이네요. 자, 빨간색 피해주시고. 아니 <laughs> 아프네. 엄청 죽네. 탱커 잘했다. 오한마 형이 탱커하고, 오케이. 오마왕이 좋다. 존나 아프네. 졸라 아픈데요? 힐! 지금 스칼드가 몇 명 없네. 지금 서버 <laughs> 잠깐만. 스칼드가 몇 명 없구만. 스칼드 형 힐 줘, 힐. 어, 지금 뭔가 패턴 친다, 패턴 친다. 그렇게 근데 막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. 아직까지는. 지금 오마왕 캐릭이 저희 서버 일 등 캐릭이거든요. 쌍전설. 쌍전설 정도 되는 캐릭 오면 이제 몸빵 되는 것 같아요. 어, 좋은 모습입니다. 타이밍 길드와 아라네아 길드와 추억 속의 전설 길드, 우리는 하나. 게드드 서버 단합 좋습니다. 힐러는 뒤에 있어요. 힐 들어갑니다. 힐이 아 여덟 명밖에 안 돼요. 열다섯 명한테 다 안 들어가네. 열다섯 명한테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아, 지금 이거 디버프가 걸린 것 같아. 디버프. 디버프 존나 무섭네 이거. 이거 화상이 계속 걸리고 있는데, 아, 이거 화상을 이거 화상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는데요. 뭐 언제야? 지속적인 피해 이십일 초짜리 <laughs> 열기. 어? 이거 열기를 안 맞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가 상당히 시간이 깁니다. 어? 어? 뭐야? 시간은 충분합니다. 죽어도 부담 없이 다시 오면 돼요.
왜 맞아, 열기? 아, 씨발. 아. 어! <laughs> 자, 씨발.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? 자, 열기가, 어! 아니! 야, 이씨. 죽고 오면은, 이게 왜 열기가 어디서 걸리는 걸까, 이게? 제가 이거를 꺼놔서 그런가? 임팩트? 임팩트를 꺼놔서, 아, 아, 형들 죄송해요. 제가 그 임팩트를 꺼놔가지고 바닥에 요런 열기가 있네요. 요거를 맞으면 안 되네요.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불덩이 있죠. 임팩, 임팩트를 키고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닥에 보이는 이 열기구들. 예. 쟤 또 죽었어요. 그래픽의 화질이 좀 안 좋아도 저거 임팩트 저거를 다 활성화하고 들어와야지. 오, 깼습니다. 제가 약해서 못 깼던 것 같고요. 근데 웬만하면 열다섯 명 들어가면 깨는 것 같아요. 첫 try 보상으로는 파템이랑 이런 걸 또 주네요. 또 나온 아이템이 있는데 이게 비교하면 기존에 차고 있는 거랑 비교했을 때 막 크게 좋은 거는 없어가지고 요거는 저는 컬렉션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공격 피해 방어, 하급 기숙 수-, 수련서 좋네요. 요거 요거 어 요거 오케이. 요렇게 또 스킬 더 강화하면 됩니다. 뭐 요렇게 보스 두 번, 레이드 한 번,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요거 꼭 숙제 같은 느낌으로 꼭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세집니다.